올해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일본에 온 방일 외국인의 숫자거든요. 1등 대한민국입니다. 519만 명. 2등이 중국인데 380. 2등 중국보다도 150만 명을 더 많이 갔던 거예요, 올해.
압도적이네요.
압도적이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추석 연휴에 일본 여행 가는 이유라는 내용인데, 제가 이번 추석 때 그 방송 뭐 할까? 라고 생각하면서 한국에서 이자 포털 사이트 뉴스를 봤어요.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 아이고 저 우리나라 분들, 한국 분들 해외여행을 많이 가는데 그 중에 그렇죠. 단연 탑이 어디다? 일본이다. 라는 이제 이런 기사가 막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보면서 그러면 이제 박가네에서도 추석 맞이해가지고 왜 이번 추석에 이렇게 한국 분들이 일본 많이 가는지에 대한 컨텐츠를 해보자. 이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걸 좀 준비를 했습니다. 참고로 박가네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다들 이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한국경제네요. 최장 9일 추석 연휴 국내 해외여행 인기 업계 추각 모객 나선다. 이래가지고 이미 9월 초에 뉴스 하나 떴죠. 제가 이번에 한국 달력 봤어요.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당장에 이제 뭐 14, 토, 일, 월, 화, 수, 이 월, 화, 수가 추석 연휴 아닙니까? 거기다가 19, 20 이렇게 딱 월차 이틀만 쓰면은 14일부터 22일까지, 그렇죠. 최장 9일간의 황금 연휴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 그러니까 평소에 좀 계획했던 여행을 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장 그런 와중인데 제가 진짜 클릭할 수밖에 없는 타이틀 하나 봤거든요.
예.
뭐냐면은 SBS 비즈입니다. 고향 대신 일본으로 10명 중 1명 추석 연휴 해외여행 간다. 추석 연휴 해외여행 가는 건 뭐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 있잖아요. 뉴스 많이 나오는 건데, 이 타이틀 고향 대신 일본으로 강렬하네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건 좀 클릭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뉴스를 좀 봤거든요. 인천공항공사 올해 추석 최여행지는 일본이다. 이래가지고 그렇죠. 아까 저런 기사들이 대부분이 인천공항공사에서 발표한 자료를 토대로 저렇게 낸 겁니다.
음.
예년과 비교해서도 올해 특히 이제 해외여행을 떠나는 직장인분들이 더 많다고 하네요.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뭡니까? 일본으로 가는 분들이 작년에 비해서도 많아졌고, 베트남으로 가는 분들도 작년에 비해서 많아졌다.
음.
근데 대신 뭡니까? 장거리 계획은 오히려 줄었다. 단거리는 늘어났다. 고향을 안 간다는 것 뿐이지 밑에 나오잖아요. 가족이랑 친지랑 많이 나간다. 그러니까 대충 요즘 트렌드가 그런 거라더라고요. 예전 같으면 이제 고향집으로 가가지고 부모님이랑 같이 보내는 게 트렌드라면 요즘은 어머니 아버지 이번에 연휴도 길겠다. 제가 쏩니다. 갑시다. 이래가지고 오히려 가족끼리 있잖아요. 예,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다 같이 해외여행을 가자 라는 게 오히려 트렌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고향 대신 일본으로라는 말보다는 고향 부모님 모시고 일본으로 여행 간다. 오히려 이런 게 더 트렌드라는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예. 근데 보면서 느끼잖아요. 아니 오상 뭐 일본 여행 가는 거 원투데이인가요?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 여행 많이 가잖아요. 맞습니다. 당장에 일본 정부 관광국의 방일 외국인 통계입니다. 여기에 딱 보면은 올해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일본에 온 방일 외국인의 숫자거든요. 1등 그렇죠. 대한민국입니다. 519만 명. 2등이 중국인데 380, 3등이 대만 350. 2등 중국보다도 150만 명을 더 많이 갔던 거예요. 올해.
압도적이네요.
압도적이죠. 그러니까 이게 7개월에 510이니까 좀만 더 많이 가면은 1년에 1000만 명 이라는 숫자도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이게 뭐 나름 역대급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일본 통계 본 것 중에서도 올해가 제일 많이 관광객이 오는 거 플러스 올해가 제일 많이 한국 분들이 가는 거 라고 하네요. 자, 그런데 일본이 땅덩어리가 커봤자 얼마나 크다고 그렇게까지 많이 가? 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여기에는 사실 좀 여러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올해 인천공항의 국제선 편수 추이입니다. 한 달에 뭐 거의 3만 5천 개의 비행기가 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중에서 2024년 8월달 한 달간의 통계를 봤을 때 인천에 이착륙하는 비행기 중에 제일 많은 나라, 예, 1등 일본입니다. 8,200편 도착이랑 출발 합계. 중국이 7,600. 아니, 중국에 비해서는 일본이 땅덩어리가 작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비행기가 인천에 떠? 바로 이거죠. 인천공항에는 취항 도시입니다. 일본이 23개의 공항이 연결되어 있어요. 인천과. 우리나라 분들이 아시는 일반적인 뭐 일본의 대도시도 물론 있지만 도쿄, 오사카도 있지만 그 외에 나 처음 들어본데 저런 일본 동네도 있어? 라는 것도 꽤 많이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일본 지방 도시랑 정말로 많이 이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여러분 인천공항의 아침 출발 시간이거든요. 보세요. 아침 7시부터 뭐 베트남도 가는데 기타큐슈, 오사카, 간사이, 후쿠오카, 삿포로, 나리타, 간사이, 오키나와, 코마츠, 나고야 거의 대부분이 일본으로 가는, 예, 항공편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놀란 게 코마츠도 가요.
코마츠도 가네요.
<laughs> 어머나.
예.
하.
그러니까 일본의 지방 도시거든요. 추미코가 지금 놀란 게.
일본 사람들 느낀 게도 거기 가는구나라는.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외에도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비행기가 일본으로 많이 뜹니다. 이렇게 지방으로 많이 뜨니까 전자신문 클룩, 일본의 소도시 매출이 23% 증가했다. 즉 뭐다? 일본의 도쿄, 오사카, 나고야, 후쿠오카 이런 데만 가면은 일본이 1등이 안 나옵니다. 숫자도 안 나오고. 그런데 아까 보여드린 대로 별의별 일본 도시로 다 가다 보니까 아까 저런 식으로 뭡니까? 일본이 압도적인 1위가 뜨는 거예요. 자, 그럼 느끼잖아요. 아니, 이런 일본 소도시에 볼 게 뭐가 있다고 이런 데 많이 취향을 해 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여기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그렇죠. 돈의 논리입니다. 자, 그게 뭐냐라고 했을 때 일본의 국토교통성입니다. 지방공항에서의 국제선 취항의 지원, 뒤에 나오죠. 방일 여행객 지원 공항 제도라는 게 일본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 내용이 뭐예요? 라고 했을 때 국가관리공항의 국제선의 착륙료를 할인해준다. 할인율 50% 이상 최장 3년간 플러스 신규 취항의 경비도 지원해준다. 체크인 카운터 설치하는 거부터 이래가지고 짐 옮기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보조를 해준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일본이 세금 써가지고 해외 항공사가 그 지역에 지방공항에 취항하기 쉽게 돈을 준다는 거예요. 일본 지방공항에 취항을 하게 되면 국내 항공사가 저렴하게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뉴스 많이 보잖아요. 한국에서도 일본 4만 원대 뭐 동남아 지역 초저가 항공권 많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일본이 9,900원 가격 실화냐 이래가지고 버스 요금보다 싸다 이래가지고 가끔 이런 거 보면서 너무 수상하다라고 느끼신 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 뒤에는 그렇죠. 취항하는데 돈이 거의 안 드는 공항도 꽤 많이 있다 보니까 예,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아니 뭐야, 일본 여행 가는데 버스 요금이야? 아니면 한국 어디 웬만하면 제주도라니 그런 거보다 더 싸? 야 그러면 가야 되겠네 라고 하다 보니까 특히 그게 어디입니까? 이런 일본 지방공항으로 많이 몰리다 보니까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일본으로 간다는 겁니다. 평소 때는 예를 들어 휴가를 내더라도 이틀이나 3일밖에 못 내는데 이번 추석은 맘만 먹으면 9일도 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안에 본인이 조율을 해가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특히 떠나는 항공편은 이미 많으니까.
생각해보니 우리 시청자분들도 히로시마 가요라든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네요, 요즘.
그렇죠. 항상 이제 이번에 어디 어디 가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거든요. 참고로 여러분, 저는 일본에 거주하면서 20년간 히로시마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삿포로에서 히로시마 가는 비행기보다 여러분들이 거주하시는 한국, 특히 수도권 인천에서 히로시마 가는 게 더 싸요. 속된 말로 삿포로에서 한국 갔다가 예, 한국에서 고기도 좀 먹고 그리고 뭡니까? 일본으로 여행 가는 게 훨씬 싸다라는 계산이 나오기도 합니다. 가끔. 예, 그 정도로 뭡니까?
음,
이런 지방공항에 이런 뭡니까? 예산 지원? 이런 게 많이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LCC 저가항공이 일본 지방공항에 많이 취항을 한다는 거죠. 방금 느끼잖아. 아니 일본 이런 짓을 왜 세금 써가지고 자기 낭비 아니야? 라고 느끼는데 일단 제일 첫 번째, 지방에 일본도 사람이 없어요. 흔히 말하는 지방경제 활성화입니다.
음,
예, 그쪽에 일본 사람들도 여러분 지방 잘 안 가거든요. 일본 사람들 여행 가면은 뭐 오사카, 교토, 아니면 뭐 도쿄 주변에 있잖아요. 아니면 홋카이도 이런 유명 관광지를 가지 마이너한 데는 그렇게까지 많이 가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외국인 관광객을 넣어가지고 그쪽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일거리를 많이 주면서 뭔가 사람들 북적거리게 있잖아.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게 있다는 거죠. 제일 큰 목적이. 그런데 그러면 그게 실제적으로 효과가 있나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가지고 여행관광 소비 동향조사라는 게 있어요. 이걸 딱 보면은 지난 2019년도에 일본에 방문한 외국인 여행자들이 일본에서 이제 약 4조 정도의 돈을 써줬습니다. 4조 엔. 우리한테 한 40조 가까운 돈을 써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점점 늡니다.
2023년입니다. 5조 3천. 우리가 또 10조 이상 올랐단 말입니다. 그리고 2024년 4월달에서 6월달, 즉 3개월 통계입니다. 외국인들이 일본에 쓴 돈이 2조 1000이에요. 3개월이면은 곱하기 4 하면은 1년이잖아요. 여기 곱하기 4 하면은 8조 4천이 되는 겁니다. 즉 뭐 2013년에 비해 가지고 거의 3조 엔, 우리가 또 30조 넘는 돈을 외국인들이 더 많이 쓰는 거예요. 도쿄, 오사카라든지 대도시만 쓰면 이 금액이 안 나옵니다. 일본의 각 지방 도시마다 외국인들이 가가지고 돈을 써줘야지 이런 금액 3개월 만에 2조라는 돈이 뜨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은 효율적이네. 저렇게 어찌 보면 지방공항에 보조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유치를 시킨 것 자체가 큰 효과를 거둬들이고 있다라는 식으로 말이 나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건 알았어. 뭐 많이 가는 건 아는데 이런 일본 지방 가봤자 뭐 있나? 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외국 사람 느꼈을 때 그 메리트라는 거는 관광 물론 가는 것도 있지만은 플러스 알파적인 요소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일단은 지금 역대급 N저 아닙니까? 최근에 조금 올랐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뭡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5년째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N저 상태입니다. 돈 쓰는 거 일단 가성비가 좋아. 여행비가 저렴한 건 맞아. 그리고 또 뭡니까? 해외여행의 면세 한도. 지난 2022년도에 상향이 됐죠. 800달러로. 이게 1인당입니다. 그러니까 4인 가족으로 가면은 3200달러 면세예요. 3200달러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요즘 환율을 치면 돈 400만 원이 넘어가네요. 그 정도 금액이 면세이기 때문에 일본에서 이런 tax free 이런 쇼핑이 가능하다는 거죠. 당장 이건 일본 지방을 가더라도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에 여행 가는 김에 기념품도 좀 사고 예를 들어 위스키라든지 좀 사고 그러실 분들은 아니 그 있잖아 대도시 그 숙박료도 비싸고 시끌벅적한 그런데 왜 가? 항공료도 싸고 땡처리로 사가지고 이런 지방도시 가도 똑같이 이걸 구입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뭡니까? 가성비가 좋아진다. 라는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당장에 제가 이제 일본 홋카이도 삿포로 거주하는데 제가 동네에 요즘 산책하다가 깜짝 놀란 게 있는데 뭐냐면은 저희는 tax free가 예를 들어 돈키호테라든지 유니클로라든지 그런 좀 큰 쇼핑몰이라든지 그런 데서만 가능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요즘 보다 보니까 저희 동네 편의점에서도 tax free를 하는 데가 많이 있더라고요.
편의점.
예를 들어서 이게 일본 편의점 로손 사이트입니다. 공식 사이트 한글로 있어가지고 여러분 일본 편의점 와가지고 이런 거 많이 사주세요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이런 편의점에서 면세가 가능하다 이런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편의점 알바 직원은 거기서 삑삑 하면서 면세 일까지 해야 돼요. 이런 로손뿐입니까? 아닙니다. 일본의 유명 편의점 제일 큰 거 세븐일레븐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세븐일레븐도 면세점 역할을 하고 있다. 물론 모든 편의점이 다 하는 건 아닌데 웬만한 편의점들은 다 이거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의점 앞에 tax free 이렇게 써 있으면은 아 여기는 면세 편의점, 여기서 과자를 사던 거기서 뭘 사던 거기서 바로 면세를 해주는 거야. 이게 일본 지방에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 뒤에 하나 나오는데 화장실. 세븐일레븐에서는 화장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박가네 영상.
드등.
일본 편의점이 인프라라고 제가 옛날부터 얘기를 했거든요. 이제 자기들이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제 외국인들한테도 여러분들 일본 화장실 찾기 힘들죠. 예, 주변에 있는 화장실, 저희 편의점 오시면은 화장실을 무료로 이용하니까 오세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당장 이게 세븐일레븐뿐만이 아니라 일본 패밀리마트, 화장실, 패밀리마트에서는 화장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오히려 자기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오라고. 그러니까 일본 전국에 이런 편의점이 지방 도시도 엄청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 지방에 가더라도 똑같이 있잖아요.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많이 가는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단점이 하나 있죠. 이번 추석 연휴 기간 일본, 예, 덥습니다. 일본의 날씨인데 예를 들어서 추석 연휴 기간 9월 17일이죠. 도쿄 33도, 나고야 35도, 오사카 36도, 가고시마 34, 후쿠오카 35도, 히로시마 35도. 엄청 덥습니다. 대한민국도 지금 덥잖아요. 9월달이 완전 한여름이야. 예, 여러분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밤에도 더워요. 해 떨어져도 덥습니다. 그런데 하나 예외가 있죠. 어디? 박가네가 거주하고 있는 홋카이도 있잖아요. 여기는 보세요. 삿포로 최고기온 25도, 18도로 떨어지고 17도, 25도. 그러니까 다른 지역이에요. 그렇죠. 홋카이도를 여행 가시는 분들은 긴팔을 들고 가셔야 됩니다. 예, 아니면 자켓이라든 가을 날씨예요, 진짜. 그런데 홋카이도 여행이 아니라 일본 다른 지역을 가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반팔입니다. 여름 날씨. 특히 일본 본토 쪽 유명 관광지로 가시는 분들은 이런 이제 열사병 주의, 날씨에 주의하시면서 몸 관리하시면서 이런 즐거운 추석 연휴에 일본 여행을 즐기시길 바라는 차원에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좀 해봤습니다.
요즘은 날씨도 많이 바뀌니까 뭔가 검색하는 것보다 이렇게 일기예보 확실히 확인하시고 여러 가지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